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기도하고 사는 복이 우리에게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며 도우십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사역하셨던 시대에는 사람의 수를 헤아릴 때에 아이와 여인은 수에 들지 않았습니다. 어, 주류가 아닌, 어, 주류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데요. 어, 소외된 계층으로서 어, 그래서 오병이어의 기적에서도 마가복음 육 장 사십사 절에 보면 떡 먹은 남자는 오천 명이었다라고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성이나 아이들이 몇 명이었는지에 대한 내용은 나오지 않습니다. 어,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사역하셨던 시대보다도 훨씬 이전의 시대입니다. 어, 남성 중심의 사회에서 하나님께서는 중심이 아닌 소외된 사람들의 법도 말씀해 주십니다. 여인과 아이에 대한 정결법을 주십니다. 십이 장 본문은 오늘 그 주류가 아닌 자들의, 어, 그들이 법의 주인공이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결함을 받아야 하는 일원이 되고 멤버가 되고 공동체의 한 사람임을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 절 삼 절에 보면 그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여인이 임신하여 남자를 낳으면 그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곧 월경할 때와 같이 부정할 것이며 여덟째 날에는 그 아이의 포피를 벨 것이요 라고 말씀하시면서 남자아이를 낳으면 한 이레 동안 칠 일 동안 부정하고 삼십삼 일이 지나면 정결법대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여자아이를 낳으면 두 일에 십사 일 동안 부정하고 육십육 일이 지나면 정결법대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오늘 소외된 자들을 정결법의 주인공으로 부르시고 약한 자들도 하나님의 백성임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십니다. 고린도전서에서도 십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교회가 서로 돌보는 공동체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과 다른 공동체가 가지는 특징입니다. 여러분, 지난주 우리 성경책 겉표지가 낡은 것이 마음에 걸리시는 분의 헌금으로 시작된 성경 리폼이 주일에 열렸었습니다. 봉사자들의 섬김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함을 돌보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의 식당 봉사와 주차 봉사와 방송실, 교사, 그 다음에 성가대, 안내, 새가족, 또 기도로 모든 섬김이 우리 교회를 더 아름답게 할 것을 기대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공동체는 연약한 자들을 더 돌보는 믿음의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일반 속죄제 제사에서 가난한 자의 헌물에 대하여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레위기에서 한번 읽었었습니다. 힘이 미치지 못할 때 드렸던 예물이 있었습니다. 그 예물이 바로 비둘기 제물이었는데요. 오늘 정결법에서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팔 절인데요. 팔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 여인이 어린 양을 바치기에 힘이 미치지 못하면 산 비둘기 두 마리나 집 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제물로 삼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가 정결하리라. 아멘. 어린 양 대신에 산 비둘기 두 마리나 집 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어, 번제물과 속죄제로 드려야 했기 때문에 제물은 쌍 두 마리씩 드렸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을 낳고 마리아가 드린 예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인데 예수님을 낳은 마리아는 어떤 예물을 드렸을까요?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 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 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아멘. 마리아는 예수님을 낳고 비둘기 한 쌍을 드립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우리 가운데 나오신 분들 중에 아, 나는 가난해서 왜 이렇게 작은 것만 드려야 할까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런 마음으로 나오신 분이 계시다면 어, 나도 어린 양으로 멋지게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데 내 형편은 비둘기밖에 안 되구나 싶다면 예수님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만왕의 왕이신 분이 연약한 아기로 이 땅에 오셨고 그분은 어린 양을 드릴 형편의 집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비둘기를 드리는 가정에 오셨습니다. 무엇 하나 부족한 것이 없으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비둘기 드리는 가정으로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가정의 경제적인 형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이를 낳을 것이라는 천사의 말에 마리아가 고백했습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어린 양을 드릴 넉넉한 가정이 많았겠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린 양보다 더 귀한 믿음의 사람, 그 가정에 구세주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경제적인 형편이 나아서 예수님을 잘 길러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가능하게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셨습니다. 오늘 내가 드리는 것이 형편이 작아서 하나님 부족하다 생각한다면 예수님을 기억하심으로 용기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제 형편은 비둘기밖에 되지 않지만 하나님, 저는 믿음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오늘 경제적인 것이 절대적인 세상에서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경제적인 것이 많아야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는 그렇지 않다라고 말할 수 있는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믿음이 이긴다, 믿음이 이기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을 이길 수 있다라고 고백하는 찬송과 같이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